대박 대박! 푸딩이 완전 대박이야.
아, 뭐가 대박인데?
오늘 급식이 바뀌었대.
어? 급식이 어, 어떻게 바뀌었는데?
급식을 랜덤 박스에서 골라서 선택해서 먹을 수 있대잖아.
아우, 마라탕! 아, 국물도 완전 매콤하고 완전 내 스타일이야. 내가 좋아하는 이 중국 당면 먼저 먹어야지. 오호호.
급식으로 탕후루가 나온다니 완전 신세계잖아. 음, 완전 맛있잖아.
배고파. 아이, 배고파, 배고파. 아, 배고파. 아, 배고파.
어, 나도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아.
나 아침에 너무 배고파서 눈이 번쩍 떠졌어. 아, 배고파.
어, 나도 배고파. 엄마, 오늘 아침 뭐야? 어, 빨리 줘, 빨리. 어머, 아, 얘들이 왜 이렇게 보채? 오늘 아침은 초밥이야, 초밥. 니들이 며칠 전부터 먹고 싶다 했잖아.
우와, 대박이다. 아침부터 초밥을 먹다니.
그니까 나 초밥 완전 좋아한대. <laughs> 자, 그러니까 얼른 먹고 학교 가.
아, 에?
응?
아, 엄마, 이게 뭐야?
보면 몰라? 초밥이잖아. 새우 초밥, 오징어 초밥. 초밥이라고 해서 완전 기대했는데 과자 초밥이었어.
나 안 먹어.
나도 이, 이.
에이.
뭐야? 아유. 음, 맛만 좋구만 뭐. 아유. 근데 푸딩인데 왜 이렇게 힘이 없니?
아, 나 아침밥을 안 먹고 왔거든.
<gasps> 아침밥을 안 먹고 왔다고? 너 완전히 큰일 났다.
아, 뭘 또 큰일이야. 좀 있으면 점심으로 급식 먹을 텐데.
그게 말이야.
뭐? 그게 사실이야? 어? 아, 그니까 우리 학교 급식이 이번 주 내내 이렇다고?
그래.
아, 그러면 오늘 국은?
오이냉국.
아, 나 오이냉국 엄청 싫어하는데.
나도 나도 국도 아닌 게 완전 시큼해서. 어, 어, 어.
아, 그럼 반찬은?
가지볶음이랑 해파리 냉채.
아하, 물컹물컹한 가지볶음에 시큼한 해파리 냉채라니. 아, 진짜.
나도 나도 가지볶음 완전 싫잖아.
그럼 맛있는 거? 아, 맛있는 거 하나 정도 있잖아.
양념치킨.
양념치킨? 오, 완전 맛있겠다.
양념치킨 같이 생긴 코다리 강정.
또 코다리 강정이야? 아, 양념치킨인 줄 알고 먹으면 맨날 코다리 강정이잖아. 아,
맞아. 탕수육인 줄 알고 딱 씹었는데 버섯 탕수육인 것처럼.
아, 이건 밥도둑이 아니라 밥 경찰이잖아. 완전 지옥급식이야. 아이.
아, 이번 주 급식 어떻게 버티지?
잠깐만, 오늘 수요일이니까 잔반 없는 날이네.
그럼 하나도 다 남김없이 먹어야 되는 날이잖아.
아니, 다른 학교는 수요일날 맛있는 급식 많이 나오는데 우리 학교는 왜 안 나오는 거야? 아, 급식 먹기 싫다. 아, 배고파. 아침에 과자 초밥이라도 먹고 올걸. 아, 배고파.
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 다들 밥 맛있게 먹어요.
아,
얘 푸딩, 너 밥 안 먹니?
오늘 급식 맛없어서 안 먹을 거야.
아, 그럼 내 밥 먹고 온다.
맛있게 먹어.
어휴, 정말.
에이.
대박, 대박! 푸딩은 완전 대박이야.
아이, 뭐가 대박인데.
오늘 급식이 바뀌었대.
어? 급식이 어, 어떻게 바뀌었는데?
급식을 랜덤 박스에서 골라서 선택해서 먹을 수 있대잖아.
뭐? 급식을 랜덤 박스로 선택해서 먹을 수 있다고? 와, 대박이다. 나 그럼 급식 먹을래.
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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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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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설마 진짜로 랜덤으로 선택해서 급식을 먹겠어?
푸딩 학생, 먹고 싶은 급식 골라봐.
어, 뭐야? 진짜 고를 수 있네? 그럼 나는 매콤 급식이요.
우와, 매콤 급식 완전 맛있겠잖아. 저는 달콤 급식이요.
우와, 달콤 급식도 맛있겠다.
어휴, 정말 다들 잘 골랐구만. 내가 얼른 급식 준비해줄게.
네!
네? 푸딩 학생, 매콤 급식 나왔어. 맛있게 먹어.
네, 잘 먹겠습니다. 와, 대박, 대박.
푸딩아, 왜, 왜, 왜 그러는 건데?
급식에 마라탕이 나왔어.
급식이 마라탕이 나온다고? 완전 대박이잖아. 나 마라탕 좋아하는데.
급식으로 마라탕을 먹다니, 와, 대박이야. 어, 나머지는 또 뭐가 있지? 마라탕에 떡볶이에 핫도그까지 있어.
완전 대박이다. 나도 매콤 급식 먹고 싶잖아.
급식을 내가 직접 선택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.
맞아. 평소에 엄마가 마라탕 잘 못 먹게 하는데 급식이 마라탕이라니.
얼른 먹어야지.
아우, 마라탕. 아, 국물도 완전 매콤하고 완전 내 스타일이야. 내가 좋아하는 이 중국 당면 먼저 먹어야지. 오호호. 음, 음, 맛있다.
푸딩아, 나도 마라탕 딱 한 입만 주면 안 돼?
안 돼. 나 마라탕 엄청 좋아한단 말이야. 너도 좀 있으면 달콤 급식 나오니까 좀만 기다려.
치, 완전 너무해.
아, 이제 떡볶이도 먹어봐야지. 떡볶이, 떡볶이. 음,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. 아, 아, 근데 떡볶이가 왜 이렇게 맵지? 아, 매워. 아,
엽떡 제일 매운맛이니까 맵지.
아, 네? 엽떡 제일 매운맛이요? 아우, 어쩐지 너무 매워요. 아, 매워.
아차차, 오늘 잔반 없는 날인 거 알지? 절대 남기면 안 돼.
아, 네? 이거를 남김없이 다 먹으라고요? 어, 이 매운 걸 어떻게 다 먹지? 아, 아, 너무 매운데.
그래, 푸딩 학생 네가 선택한 급식이잖아. 얼른 먹어. 불닭볶음면도 먹어야지.
에? 불닭볶음면도 먹으라고요? 아, 이거 매운데. 아, 에. 아, 매워. 아, 매워. 아줌마, 너무 매워서 그러는데 우유 같은 거 없어요?
우유는 안 매운 거잖아. 매콤 급식에는 매운 것만 있어야지.
아, 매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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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다. 이 핫도그 좀 먹으면서 매운 거 좀 시켜야겠다. 아, 음, 으아, 으아, 아, 매워. 아, 아.
푸딩이 너 왜 그러니?
아, 이 핫도그에 케첩이 아니라 캡사이신 소스였어. 아, 매워, 매워. 아, 마실 거 없어, 마실 거. 아, 매워.
거기 콜라 있잖아. 그거 마셔.
아, 아, 마실 거, 마실 거. 와! 아!
이번엔 또 왜 그래?
매운 콜라? 이 콜라가 매운 콜라도 있어? 아, 매워.
선택해서 먹는 급식 썩 좋아 보이진 않잖아. 둥그리 학생 달콤 급식도 나왔어. 감사합니다.
아, 매워, 매워. 아, 아, 근데 둥그라, 달콤 급식에는 뭐 있어?
일단 완전 달콤한 빵이랑 탕후루.
어, 뭐야? 급식으로 탕후루가 나온다고? 어, 완전 맛있겠다.
음, 음, 크림빵 완전 달고 맛있잖아. 음.
둥글아, 나 크림빵 조금만 주면 안 돼?
푸딩이 너도 아까 나 마라탕 안 준다며. 나도 안 줄 거야.
아, 진짜 너무해. 아, 매워.
급식으로 탕후루가 나온다니 완전 신세계잖아. 음, 완전 맛있잖아. 어, 근데 단 걸 먹고 계속 단 걸 먹으니까 너무 달지 않나? 아, 목말라. 아, 이거 왜 이렇게 달아? 초코우유가 많이 안 달 것 같아서 아줌마가 설탕을 이만큼이나 넣었어. 네? 설탕을 그만큼이나 넣었다고요? 둥글이 너도 남기면 절대 안 돼. 너무 달아서 못 먹을 것 같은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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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매워. 아, 이제 마라탕도 너무 맵고, 아우, 못 먹겠어.
음, 음, 계속 단 것만 먹으니까 너무 느끼하잖아. 어.
아, 선택해서 먹는 급식이 천국 급식인 줄 알았는데 완전 지옥 급식이야. 아, 이거 말고 나 그냥 밥 먹고 싶다. 그냥 밥.
맞아. 이제 반찬 투정 안 하고 급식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니들 아직도 안 먹었어?
아줌마, 저 이거 다 못 먹겠어요. 아, 매워.
절대 안 돼. 얼른 다 먹어, 얼른.
아, 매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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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.
푸딩아, 푸딩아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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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 꿈이었어? 아,
아, 너 급식 먹으러 안 가니?
아, 오늘 급식 뭔데? 또 매콤 급식이야?
매콤 급식 그게 뭐니? 아까 말했잖아. 오이냉국에다가 코다리 조림에다가.
어, 어, 나 그럼 급식 먹으러 갈래. 나 먼저 간다.
뭐, 뭐, 뭐야, 뭐야, 어머. 쟤 왜 저래?